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섬안의 섬, 거제도 산달도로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합니다.
주변에 낚시 명소가 즐비하고 산달도 연륙교로 편안하게 차로 들어갈 수 있는 낚시 명포인트 섬입니다. 환상의 섬 거제도 천혜의 바다 산달도 여러분들도 즐거운 낚시 즐겨보시는 것 어떨까요?
섬안의 섬 산달도 지금 출발합니다. 행복 가득한 그곳으로 채널 고정 사랑입니다.
자세한 산달도 지형을 소개하고자 비행 시뮬레이션 및 항공드론 교차 편집되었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산달도 연륙교 바로 옆에 자리 잡은 산달도 방파제 항공샷입니다. 두 개의 방파제가 자리 잡고 있으며 많은 개체 생활 어종들이 눈과 입을 즐겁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맞은편에 거제 법동 복합낚시공원이 자리 잡고 있고 옆으로 한산도가 자리 잡고 있는 최적의 낚시 포인트입니다. 방파제 주변으로 물양식장과 가리비 양식장이 있어 어초가 잘 발달된 곳이라 사기사철 생활어종들이 잘 잡히는 방파제입니다.
두 번째 방파제로 이동한 항공샷 보고 계십니다.
실리항 방파제는 가배항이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 좀 더 먼 바다로 이어진 곳이라 대물 손맛을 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실리항 방파제 오른쪽에 위치한 곳이 조항이 좋은 곳이고 외항 끝바리가 포인트라 참고하고 가세요. 실리항에 공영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가족들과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달도 연육교 우측에 자리 잡은 해바지 방파제로 이동한 항공샷 보고 계십니다.
여기 해바지 방파제는 차박족들도 자주 이용하는 곳이라 네, 외양으로 종류별 어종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우럭철에 우럭도 볼 수 있는 생활낚시 끝판왕 장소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공용 화장실이 없어 불편한 방파제라 참고하고 가세요.
첫 번째 장소 산달도 방파제 내항에 무수한 숭어 개체들이 보여서 수중 속 들여다보고 갑니다. 주로 숭어 모찌 사이즈 군집해서 휴식 취하다 딱 걸렸습니다.
그 외 망상어도 너무 많이 보이고 있고 아래 수면의 살감성돔도 살포시 보이고 있어요. 요놈들 잠시만 대기하고 있어라. 금방 잡아줄게.
리얼한 현장 속 디테일 영상 속으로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길라잡이TV 오피디입니다. 지금 거제도 산달도라는 곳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차로 갈 수 있는 편안한 섬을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촬영을 하고자 지금 거제도의 산달도를 기준으로 해서 차로 들어갈 수 있는 섬을 지금 특집으로 계속 제가 연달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산달도에 지금 차로 조금만 저 앞에 산달 연륙교를 통해서 조금만 더 보면 산달도 방파제라는 곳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산달도 앞 들어가는 방파제에 지금 숭어가 이렇게 많이 <laughs> 지금 막 산란을 마치고 좀 몸집을 키우기 위해서 내만에서 이렇게 지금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숭어 개체가 여기에 지금 바로 앞에 다리 바로 밑에 바글바글 지금 이렇게 자리 잡고 지금 일광욕을 취하는 것처럼 사람 와도 뭐 거의 <laughs> 꼼짝을 않고 있네요. 이놈들 뭐.
바람소리로 인해 더빙으로 대신합니다. 인상어로 인해 계속 미끼도둑 맞고 있군요.
역시 보이는 물고기는 잡히지 않네요. 바로 코앞에 수만 마리 숭어가 보이는데 미끼 쳐다보지도 않네요. 안되겠네요. 다음 장소로 이동.
여기는 산달도 방파제 반대편에 자리 잡은 실리항 방파제에 왔어요.
여기도 바닷바람으로 인해 음성이 고르지 못해 무음 처리하였습니다. 실리항 방파제는 외항 끝바리 쪽으로 포인트가 형성되는 곳이라 자리 다툼이 많아 바로 옆에 자리 잡은 방파제도 조황이 좋다고 현지 주민분이 귀뜸해 주시네요. 오늘 볼락 대상으로 민장대로 계속 탐색하고 있지만 여기도 볼락은 볼 수 없네요.
막대찌가 금방이라도 잠길 듯 보이지만 평화롭기만 합니다.
현재 지금 민장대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흘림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캐스팅도 좀 어려울 듯 하고 원하는 대상들도 지금 나오지 않을 것 같고 해서 발 앞에 지금 볼락을 지금 위주로 한번 잡아보려고 지금 민장대 채비로 지금 발 앞에 지금 좀 맞춰서 지금 수심 깊게 해가지고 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지금 볼락이 산달도에도 있을지 일단은 한번 계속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패스! 다음 장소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한 산호항으로 출발합니다. 바쁘다 바빠!
여기는 아예 생명체도 보이지 않아 시즌 때 좋은 소식 기대해봅니다.
벌써 세 번째 장소 산호항 방파제 잠시 둘러보고 갑니다. Y자형 방파제라 여기도 지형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 마지막 장소 바람을 피해 최적의 장소로 세바지 방파제에서 밤볼락 낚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람 피해서 지금 이제 해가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최대한 피해서 좀 안쪽에 위치한 세바지 마을 같은데, 세바지 마을에 위치한 작은 방파제에서 지금 볼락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바지 마을 입구 앞에 자리 잡은 세바지 방파제입니다. 지금 바람을 피해서 지금 여기에 세바지 방파제에 왔습니다. 여기도 지금 보니까 볼락 위주로 오시는 조사님들이 좀 계시고 생활 낚시 하시려고 오신 분들도 좀 계십니다. 여기도 지금 차박지로도 좀 오신 분들이 좀 보이고 계시고, 일단 낚시를 해서 지금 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님들 낚시 방해하지 않도록 조용히 영상 촬영 중이라 무음 처리된 점 양해 부탁드려요. 다른 조사님들도 바람을 피해 여기 방파제에 오셨다고 하시네요.
이거는 지금 산달도 세바지 방파제입니다. 산달도 연육교와 지금 바로 앞에
밤이 가까워질수록 산달도 연육교 장관입니다.
자리 잡고 있는 세바지 방파제입니다.
여기서 저희도 바람을 피해 마지막으로 볼락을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까지 채널 고정 사랑입니다.
망상어가 이렇게 또 청개비에 망상어가 이렇게 노네요. 오랜만에 지금 망상어가 너무 많아서 지금 문제네. 피가 잡혔습니다. 노래미가 잡혔습니다. 노래미. 아하, 이거 참. 노래미가 때깔이 좋습니다.
음. 오, 좀 크다. 오, 크네.
아이고, 라스트 망상어입니다.
이것도 라스트인가 봐요.
지금 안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대상어 지금 볼락이 안 나오고 이렇게 물망상어 계속 잡히는 상황이라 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늦은 시간까지 낚시를 해보았지만 볼락 작은 사이즈 말고는 큰 사이즈는 보이지 않아 철수를 결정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환경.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재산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저희 채널의 삶의 원동력이 됩니다.